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던 프로토콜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이거 좀 잘 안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점 이탈은 여기에서 개미털기였고 그대로 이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면서 쭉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이라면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한 만큼 현재 위치가 유지만 되더라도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우리가 최대한의 효율을 내기 위해선 어떤 걸 봐야 될지 여기에 집중해서 던 프로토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시장에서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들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죠. 한 만큼 이 단타를 해야지 지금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장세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어떤 걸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이 기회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놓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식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다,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시라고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었다? 정확하게 9월 16일 토요일 히포크랏 86원에 95원 조금 안 되는 가격까지 보자라고 여러분들께 안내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이 부분 완전 저점에서 들어간 건 아니었지만 이 수급 딱 들어온 타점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려서 이후에 급등 나오고 현재도 95.4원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에도 얼추 10%가량의 수익을 맛봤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드리는 패턴 있잖아요. 수급 들어왔을 때 그를 추종해가지고 같이 올라탄다. 이번에도 성공을 했다라는 게 이렇게 거래 내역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만 있었을까요? 아니었죠. 그 전에도 정확하게 9월 14일 목요일 캐리 프로토콜 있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수급 들어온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려 6.6원까지 올라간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죠. 6원에 여러분들께 일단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종목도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캐리랑 이 히포크랏 두 종목만으로도 누적 20%가 넘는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건데 1,000만 원 들어갔다면 200만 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마이너스를 얼만큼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의 수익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가게 된다면 매매 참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단타를 하면서 이 정도의 수익을 못 보셨던 분들이라면 한 단계 더 여러분들의 단타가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만큼 참 매력적이고 많은 분들께서 그러다 보니 다음 종목은 또 언제 나오냐 저에게 많은 문의를 주시고 있는데요. 이 부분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여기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있다가 타점이 왔을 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대신에 도움이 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바뀌지 않는 것만 체크하고 가도록 합시다. 지금 올라가는 모습 굉장히 인상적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상장 폐지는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날짜가 19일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딱 7일 남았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앞으로 남은 7일 여기에서 최대한의 수익률을 뽑아내고 우리는 매도해야지. 이걸 여러분들은 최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 날짜에 다가오면 올수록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단기간 내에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내기 위해서 어떤 걸 봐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자, 일단 제일 먼저 꾸준하게 던프로토콜 이 하락이 나왔을 때 보여줬던 게 뭐였습니까? 그 무엇보다 21선 돌파 시도가 나왔지만 돌파를 실패하면서 꾸준하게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무엇보다도 돌파를 시도한 다음에 빠지게 되었을 때 저점 이탈이 크게 나오는 모습이 보여주곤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뭐다? 21선을 기준으로 위에서 움직인다면 굳이 매도할 이유 없이 홀딩을 해야 되겠지만 만약에 여기에서 이탈이 나오게 된다? 그러면 과거처럼 또 저점이 이탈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몇 번이고 검증된 패턴인데 이번 애라고 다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걸 잘 이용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봐야 될 기준이 뭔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여기서 이제 만약에 지지를 잘 해줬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플합니다. 여기에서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한 것이기 때문에 상단까지는 1차적으로 노려보셔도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 241선 부근에서 과거에 누렸던 전적이 있거든요. 이 부근까지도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노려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를 만약에 돌파하게 된다면은 그러면은 일단 가능성에 대해서는 조금 저는 부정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481선 그리고 1000원 이상도 한번 노려보는 거 괜찮은 거죠. 근데 이건 너무 나중에 얘기고 일단은 step by step으로 21선 볼린저 밴드 상단 이를 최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것만 하더라도 뭐 후회될 건 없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이제 변수가 생기면 어떡하냐, 뭐 하락이 나왔을 때 그 다음 스텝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면 올라갔을 때 여기를 뚫으면 어떻게 되냐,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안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그게 뭐냐?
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여기로 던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던 구독자분들과 함께 가족방에서 이 종목 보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보고 있는 내용들, 영상에서 다 말 못한 내용들, 속보는 물론이거니와 제가 생각하는 전략이랑 매수, 매도, 타점 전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뭐 이상한 거 나왔다? 이걸 맞춰서 저랑 같이 대응하시면 그만인 거죠. 그러면 훨씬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실 수 있을 거고 당연히 보다 결과도 좋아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 저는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죠. 그게 무엇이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종목들 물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것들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보다 시간이 조금 걸리다 보니까 이걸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단타로 수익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간다면 여러분 훨씬 더 힘든 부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떤 걸 안내드리고 있냐면 오늘의 코인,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만 하더라도 9월 16일 토요일 히포크랏 86원에 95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이때 남들 다 쉬는 토요일 날 안내를 드렸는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바로 올라갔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하루라는 시간이 걸려서 완전 저점도 아니었지만 수급 들어왔을 때 그대로 따라 들어가, 자, 급등 한번 먹었고요. 가격적으로는 100원이 넘는 이러한 모습을 받고 지금도 96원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만 매도해도 최소 10% 이상 우리가 처음에 목표했던 수익은 달성 완료하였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 수급 딱 하나, 이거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봐가지고 제대로 추종을 한다라는 걸 이번에도 좋은 결과를 만든 것이죠. 근데 이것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 이전에도 정확하게 9월 12일 화요일 그로스톨 코인 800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좀 빠졌지만, 그리고 그 이전에는 어떤 게 있었다? 자, 캐리 프로토콜 있었습니다. 자, 캐리 프로토콜 9월 14일 목요일 오후 3시 50분에 5.4원에 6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자, 이 종목은 어떻게 되었다? 이 종목도 완벽하게 바닥에서 잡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수급 들어왔을 때 제대로 이거 추종해가지고 결과적으로 가격은 6.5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목표했던 6원 수월하게 돌파를 2번, 3번, 4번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만 났더라도 이 종목도 15%의 수익을 만들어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러면 지금 봤던 이 두 가지 종목만 하더라도 대략 25%의 수익을 만들어갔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건데, 1,000만 원 들어갔다면 250만 원, 여러분들 좀 기다리는 흐름 동안 이렇게 25% 먹게 되면 참 많은 힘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만큼 이 오늘의 코인 높은 성공률로 여러분들과 좋은 결과 많이 만들어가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런 만큼 많은 분들께서 이거 다음 종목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문의가 상당히 많은 상황인데, 자, 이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그냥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다음 종목 타점 왔을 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거 보시고 편안하게 매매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되고, 그냥 웃는 얼굴로 마무리 지으시면 돼요. 그냥 딱 가격 있으면 걸어 놓으세요. 그것만 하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